네, 나마스테. 자, 오늘도 morning routine 해피 바나나 가서 샐러드를 먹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것만 한 게 없지.
와우.
오늘도 왔다. 지금 연속 삼 일인가? 한 연속 사 일인가? 정말 최고입니다. 음. 맛있다. 잘 먹고 나왔고 버스 예약을 했습니다. 내일 함피 가는 버스고 내일 오후 여섯 시에 여기서 타는 게 아니라 고아 아람볼에 타는 건 없어. 그래서 고아 맙사라는 데가 있는데 맙사에 가서 타는 겁니다. 어플에서는 천삼백인데 제가 카드 결제가 에러가 나. 너무 열받아. 그래서 천삼백에는 못 사고 깎아서 천사백에 샀어요. 아주머니가 굉장히 친절하시다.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아유, 여기는 어디냐면 바나나, 해피 바나나 라인에 있는 건데 여기 옴 트래블 에이전시라고 지금 이제 한 열두 시, 한 시 됐나? 너무 덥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서는 항상 어딜 들어가 있어야 돼. 숙소에 있거나. 하지만 저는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처음 가보는 카페인데 가든스 오브 드림이라고 아람볼에서 제일 와이파이 속도가 빠르다고 소문이 난 카페야, 리뷰상으로는. 근데 뭐 실제로 그런지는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뭐 와이파이 빨라도 뭐 느려도 뭐 그냥 그닥 저는 상관은 없는데 사진을 보니까 테이블도 있고 의자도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노트북 하기에 괜찮은 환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오, 오토바이가 많죠? 오토바이가 많죠? 맛집, 맛집 근처 주차장 꽉 차 있는 건 역시 국룰이야. 거기니까 있죠. 오, 숨겨진 오솔길 따라서 가면 여기다. 여기다. 와우. 사람 엄청 많아. 너무 많은데? 나도 저기 테이블 앉고 싶은데? 이런 데 말고 테이블 앉고 싶은데? 사람 많다. 오, 엄청 많아. 정우형, 저 테이블 내 자리 없을까? 조금 양보해주는 거 어때? 얘들아. 안 되겠니? 안 되겠다. 자리가, 자리가 없어. 다른 데를 더 깊게. 여기 완전 아, 사람들이 엄청 많아. 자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리를 찾아보자. 꽤 넓단 말이지? 아, 그래, 여기. 여기, 제발. 아, 하나 있긴 한데 완전 돌이야. 자리가 없네, 진짜로 아예. 이거 맛집 플러스 인터넷도 빠를 것 같은 느낌이다, 이 정도면. 자리가, 자리가 아예 없다. 자리가 아예 없다. 아, 이거 어떡하냐? 아까 그 카페에서 너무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슬렁어슬렁 거리다가 여기 그냥 현지 음식점 같은 데가 있는데 좀 작은 음식점인데 여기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나다니다가 여기서 이제 노트북 하고 있는 사람들 몇 번 본 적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여기 와서 노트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편집 작업하다가 음료수만 먹기에는 너무 가격이 싸더라고. 이십 루피밖에 안 하더라고. 오래 있는데 음료수 하나만 먹어. 음료수 하나 이십 루피밖에 안 하거든요, 여기. 또 뭔가 민폐 같잖아. 네, 메뉴판 보니까 치킨 만추리안이라고, 제가 북인도에서 한창 음식 진짜 못 먹어가지고 뭘 먹, 막 인도 음식 먹기 싫다고 막 하니까 어, 어떤 톡방에서 만추리안이라는 음식이 있대. 그거 먹어보라고 하셔, 하셔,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그게 약간 어, 중국 쪽 음식인데 여기도 있을 거라고, 자기도 그거 먹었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좀 먹을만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먹어본 적은 없었어요. 근데 여기 메뉴판에 치킨 만추리안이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 냄새는, 냄새는 그냥 어, 향신료 냄새는 하나도 안 나. 약간 미트볼 같은 건가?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짜게 만들었네. 그냥 미트볼 같은 것 같아. 근데 좀 짜요. 소스가 짠 건 아니야. 안에 이거 반죽 같은 걸 뭔가 짜.
향신료 맛 조금 있다. 아, 괜히 시켰나봐. 짠데? 일단? 밥을 시켜야 되나? Plain rice 결국 시켰습니다. 도저히 도저히 짜서 먹을 수가 없다. 요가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곧 네 시거든요. 네, 오후 네 시에 요가. 제일 힘든 요가라는데, 아, 근데 아직도 지금 해도 떠 있고 굉장히 오늘 덥네. 그냥 걱정됩니다. 엄청나게 땀이 쏟, 쏟, 쏟아질 것 같고, 그래도 각기 다른 종류의 요가를 해보기 위해서 어쩌겠어. 가서 해야지. 답은 없다. 그저 해야 될 뿐. 요가원에 왔습니다. 오늘 해볼 요가는 어, 어제는 동적이었지만 힘들었어, 확실히. 오늘 등이 많이 약간 배겼는데 오늘이 제일 어려운 거 아스탕가 요가래. 아스탕가. 그래, 요가 어차피 오늘까지밖에 못해. 내일 갈 거니까 해보자고.
Inhale. Down Uttanasana. Nava inhale, come up, Hasta Uttanasana. Exhale, Samastati. Another one. Right foot. Everybody, right foot. Open your shoulders, open your chest. Two,
아군이 당했습니다.
three, four, and five. One inhale, come up. Exhale, Samastati, step forward. Utthapasana Konasana.
목표를 포착했다.
Two,
Double kill.
three, four, five. Chatwar inhale and up. Pancha inhale, come up. Right, exhale. If you can, then lift up into Bakasana.
뭐요?
Advaita jump back, Chaturanga Dandasana. Your Ekadasa inhale Urdhva Mukha. Dvedasa exhale Adho Mukha. Sapta inhale Virabhadrasana, right leg front, left foot forty-five to eighty degree, and both hands up. Make your hips twist, stretch your both arms up, look up to the hands. One, engage your front thigh, stretch your back leg. Utpliti, hands beside your sitting bone. And practice. Both hands to your mind.
How long you are practicing?
I'm practicing.
He, uh, I will leave tomorrow. I'm go to Hampi.
Hampi, beautiful place.
Yeah. Really?
You can see there are rocks, temples.
Do you have any changes?
저희 선생님, teacher.
Uh, yeah.
<laughs> Thank you.
Thank you.
Uh,
You are great.
Yeah, thank you. <laughs> You are great.
Strong.
You are great.
For him, uh, three hundred for him.
Okay. I will uh, give you change.
이렇게 요가를 끝냈고 저는 내일 함피 가기 때문에 어, 그래도 선생님 덕분에 어, 뭔가 혼자 하기는 조금 무서웠던 요가를 재밌게 잘 배워왔, 배워볼 수 있었던 시간을 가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친절하시고 굉장히 nice하시네요. 요가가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다르네. 헬스 할 때는 하기 싫었는데 요가는 그래도 좀 할만한 것 같아요. 재밌네요. 저녁 먹으려고 데니스 팔라펠, 여기 저번에 여기 와서 그 치킨 가스 먹었던 곳인데 아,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녁 때만 요걸 하나 봐. 이게 슈알마라 하더라고. 치킨 슈알마? 슈알마인가 슈알마인가? 아무튼 케밥 같은 건데 이거, 이, 이거를 먹으려고 왔어요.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와서 앉으려고 하는데 자리에 고양이가 있네. 되게 귀여워. 졸려? 응? 깨끗하다 너 엄청. 응? 그만할게. 응, 갑자기 고양이가 왔어.
너무 귀엽다.
왜 왔어?
북인도에서 못한 힐링 여기서 하세요.
고양이 왜 왔어? 어? 뭐 어떤 데 간다. 오, 갔어 갔어.
찍어주려고 했더니.
아, 먹을 거 좀 달라고.
아, 귀여워.
아, 난 여기서 못하겠다. 죽어. 뭐 하는 거야? 이거 하고 저는 옆에서 어디 가 있을게요.
먹으려고 하지도 않네. 어?
이거 여기서 지금 못할 것 같아.
왜? 저는 이거 풀파워 치킨 슈알마 이백오십 루피 그리고 다이어트 콕 하나 시켰습니다. 허기진다. 아, 요가 하니까 이거 정신과 신체가 건강해지고 있어. 풀파워 치킨 슈알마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합격. 근데 이백오십? 비싸긴 해. 하지만 치킨이니까 봐준다.
요- 요만해. 양이 좀 작아.
어.
그래서 먹고 또 뭐 시킬까 생각.
그 요가원 동기들입니다.
요가원 동기요?
요가원 동기들. 빨리, 빨리 시키십시오. 어? 이게 완전히 케밥처럼 완전 다 감싸져 있는 게 아니야. 여기 부분 비어 있어. 약간 핫도그처럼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여기 항상 지나갈 때 사람, 사람이 많더라. 응.
오! 안 돼! 아까 sanitizer 했으니까 괜찮겠지?
짝스. 빵 먹는다.
음, 맛있다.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밖에 안 나와?
같이 나오고 싶은데 초점이 안 되네. 찍었어요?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작다고? 근데 배불러.
그래요?
배가, 배가 엄청 고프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Thank you. 아이고, 엄청 매운 거 같은 느낌인데?
음, 고기가 찐이야. 음. 저 오늘 마지막 날, 말 밤이니까 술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어.
맞지?
술 먹자.
응. 올드몽크 병나발 불어? 아유, 그 지금 가 찍으려 했더니 술 취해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제, 저희 자리 와가지고 막 지랄하더니 가, 갔네. 찍으려니까.
무서워.
무서웠겠다. <laughs> 바로 옆에서.
음, 진짜.
아, 그만 먹을래. 아, 못 먹겠어. 아, 너무 배불러. 이것만 먹을까? 네, 인도에 히말라야랑 바이오티크 화장품이 유명한데 제가 지금 얼굴에 바르는 로션이 거의 다 떨어져 가거든요. 그래서 바이오티크 걸 살려다가 지금 계속 못 사고 있었는데 여기에 바이오티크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살려는 거를
배고파.
살려는 게 있을까? 일단 바이오 밀크 프로틴, 이것도 유명하더라고. 이게 있네. 좋아. 딱 하나밖에 없는 듯한 느낌.
히말라야는 뭐가
바이오 바이오 밀크 프로틴 Whitening and Rejuve Rejuvenating Face Pack.
밑에?
요게 효과가 즉각적이라고 굉장히 좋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 막, 막 도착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인도에 막 얼마 안 됐.
뭐야 이거? 아몬드 오일 뭐 아프리 apricot apricot을 갈까?
맞아, 맞아. 감기
살구로 가? 깜짝이야. <laughs> 열어볼까? 음, 나쁘지 않은데? 약간 동남아 smell이 나는데?
여기서 또 갑자기 한두 푼 모아서 여기서 <laughs> 치킨 모아서 태산 쓰는.
<laughs> 이거 한국 가면 열 배래요. Body wash. 그래, 여기 스파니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한번.
이것도 맛있겠다. 추파추스 젤리.
초딩이야, 초딩.
이거 맛있겠다.
요렇게. 아, 뿌듯하다. 한두 푼 아껴서 이렇게 응? 유명한 화장품 또 싸게 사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
그러면 돈 번 거지.
돈 번 거다, 돈 벌었어.
돈 번 거지.
최종 얼마일지 이렇게 찍혀있긴 한데 이 찍힌 대로 봤나? 네, 일단은 이 화장품 body wash랑 밤에 바르는 밀크팩 그리고 로션까지 해서 육백칠십 루피, 한국 돈으로 한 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
약간
제가 알기로 밀크팩만 거의 삼만 원인데 한 한국 돈 하면 적어도 한 칠만 원 값은 하지 않을까?
진짜 좋아하는데. 어.
이 세 개? 그러면은 만 원 주고 샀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약간 초코. 종이로 만든 사과.
옥수수 맛 나는, 옥수수 맛 나는 사또, 소, 소사토 한 사또 맛.
사용 후기는 제가 좀 써보고 여행 중간에 한번 남기겠습니다. 여덟 시에 무슨 축제를 한다길래, 콘서트를 한다길래 그거 보러 갈 건데 여기서 조금 앉아서 쉬다가 가겠습니다.
와이프로? 나는 그러면 그냥 언니랑 똑같이 올드몽크에 거기는 그냥 소다가 있으려나?
근데 그거 내가 지금 달달했잖아요.
저희 셋 다 내일 떠나기 때문에 아람볼에서 마지막 밤.
과일향. 그게 올드몽크.
공감.
왜 화가 났는지에 대해서. 근데 아까 공감이 안 되는 걸로 화를 내면 어쩔 수 없잖아.
아니 공감, 그러니까 공감이라는 게, 아 근데 T들의 전형적으로 하는 말이 나는 공감을 잘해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어 나는 공감을 잘해. 나는 나도 할 줄 알아. 근데 그 사람들은 그때 말했나? 그게 이 사람이 A라는 뭐 일이 있어서 B의 감정을 느꼈어. 근데 자기도 A면은 B의 감정을 느낄 것 같아. 그런 공감을 해줘. 근데 A가 일어나는데 얘가 C를 느꼈어. 그럼 공감을 못 하는 거지.
어,
어, 그래서, 어, 그래서 A에서 B면은 공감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걸 동의를 해줘. 그거에. 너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얘가 A에서 C를 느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감이라는 거는 아, 너는 너니까 A에서 C를 느낄 수 있구나를 인정해주는 건데,
음, 맞아.
그랬구나. 너는 그렇게 느꼈구나.
어, 어. 아, 어, 맞아, 맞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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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있어야 된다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A에서 B를 느꼈는데 얘는 왜 C를 느껴? 공감이 안 돼. 그럼 고장 나는 거야. 그럼 질문을 해. 이걸 이해해야 돼. 왜 A에서 C를 했는지. 그래서 또 질문을 해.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박명수랑 정준하랑 무한도전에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
<laughs>
아,
박명수도 완전 이해, 말 이해 못하는데 막 계속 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맞아. 아, 네가 그래서 모자라는 애구나. 이러잖아.
아,
아무튼 그런가? 마지막 밤
짠!
나
오늘은 저희 공감을 좀 잘했어요.
노력해 보겠습니다.